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 14년 전 이혼한 전처와 다정한 포옹.
타이거 우즈가 자신의 불륜으로
이혼한 전처 엘린 노르데그렌과 포옹하는 장면이 포착돼 화제가 됐다.
우즈는 지난 23일 아들 찰리와 함께 출전한 가족대항 골프 대회 PNC 챔피언십에서
연장전 끝에 준우승한 뒤 노르데그렌을 만나 다정하게 포옹했다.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 우즈는 18번 홀 그린 옆에서 아들 찰리,
그리고 캐디를 해준 딸 샘과 함께 골프백을 정리하던 중이었다.
이때 다가온 노르데그렌은 우즈와 포옹한 뒤 찰리와 샘을 차례로 안아줬다.
2004년 결혼한 우즈와 노르데그렌은 딸 샘과 아들 찰리를 낳았고 2010년 이혼했다.
이혼 사유는 우즈의 상습적인 외도였다.
이혼한 뒤에도 우즈와 노르데그렌은 찰리가 출전한 대회 현장을 함께 찾은 적이 있지만
서로 동선을 달리해 마주치는 장면은 없었다가
지난 3월 찰리의 고등학교 골프부 우승 기념식장에서 이혼한 지
14년 만에 대면의 뉴스가 됐다.
이날은 대면을 넘어 다정하게 포옹까지 해서
이제는 둘 사이의 앙금이 완전히 사라졌음을 알렸다.
노르데그렌은 2019년 미국 프로풋볼 선수 출신 조던 캐머런과 결혼해 아들과 딸을 낳았다.
이날 우즈와 찰리, 샘을 만났을 때 노르데그렌은 2022년에 낳은 딸을 안고 있었다.